모든 북한 가정은 인민반을 통해 통제받는데요. 동네마다 사십 세대 정도를 한 그룹으로 묶고 인민반장은 자신의 관할 구역에 속한 가구에 누가 살고 무슨 일을 하는지 관리합니다. 철저히 계급 사회인 북한에서 노동자 집안 남자가 농촌 여성과 결혼하면 그 노동자는 농촌 가서 농사를 지어야 하고 낳은 자식들은 영원히 농민이 되어야 하죠. 그래서 요즘 북한 남녀들은 결혼하면 부양 가족만 더 생기고 부담이 많아진다, 돈이나 열심히 벌면서 혼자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에서 동거는 불법이고 한 번 경고받고도 동거하다 적발되면 최대 육 개월의 노동단연대 처벌을 받죠. 북한 당국알 근친혼으로 낳은 자식들에게서는 눈이 하나밖에 없거나 뇌가 없는 기형아, 난쟁이가 나타나게 된다며 혈족 사이에는 팔촌까지의 결혼을 금지하고 이를 어길 시 칠 년 이상 노동교화형에 처하게 된다고 명시하는데요. 현재 몰래 사촌끼리 사는 경우 처제나 형수, 제수, 시형, 시동생, 외사촌과 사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고 법적으로 결혼 등록을 하지 않고 근친끼리 부부 생활을 하고 있는 북한 남녀들 중 처제와 살고 있는 대상이 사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서민들은 새로 누군가를 만나기보단 가까운 곳에서 자주 만난 친인척 중 마음이 맞고 자기 형편을 잘 아는 상대방과 정이 생겨 동거하는 경우가 많다네요.